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사랑하는 것에도 미워하는 것에도 마음을 너무 두지 말라고. 사랑하는 사람을 늘 곁에 둘 수 없을 때 우린 아쉽고 그리워서 괴로워집니다. 사랑이 아니라 그 사랑에 대한 집착 때문에 고통이 생기는 것이지요. 미워하는 사람과 억지로 함께해야 할 때도 고통은 깊어집니다. 그 미움이 마음에 오래 자리 잡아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기 때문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사랑이든 미움이든 거기에 마음을 과하게 두는 것이 고통의 뿌리라고. 사랑은 소중히 하되 매달리지 않으면 따뜻해지고 미움도 붙잡지 않으면 서서히 사라집니다. 마음을 두지 않을 때 마음은 더 자유로워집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법구경에서는 말합니다. 사랑에 매달리면 그리움이 고통이 되고 미움에 사로잡히면 마음이 계속 상처받는다고. 마음을 과하게 두지 않을 때 비로소 사랑도 따뜻해지고 삶도 더 고요해집니다. 오늘도 마음이 가벼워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출처 법구경.